또 아니야. 처음 본 새끼야.
아유, 상도 맞습니다, 형님.
우리 쪽 일하는 놈이 아니야. 칼에 이유도 없고 감정도 없어. 이 새끼 칼맛이 좀 달라.
아니, 그리고 지금 이 바닥에서 형님한테 칼질할 새끼가 그 새끼 말고는 누가 있습니까?
이거 좀 줘봐. 내가 어두워서 잘 못 보긴 했는데 이거 어떻게든 찾아와.
조심해, 조심, 조심. 그러니까 나 친한 사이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반장님이 졸라게 안정을 취하고 계신데.
아유, 또 뭡니까?
바카스 한 박스 하세요. 자. 아유, 얼마 전에 칼침 맞으셨다고 여기 병원에서 신고가 들어와가지고. 아유, 그나저나 참 그 쪽팔리시겠어요. 그래도 명색이 조폭 두목이신데.
아니, 거기가 쪽팔리시겠어. 명색이 짭센데. 아니, 경찰이 병신 같아가지고 선량한 시민한테 자꾸 이런 일이 일어나네. 아이, 참.
<laughs> 네, 선량한 시민 장동수 씨. 자, 그날 밤에 있었던 일 나한테 싹 다 얘기해 보세요. 내가 그놈 잡아줄라니까.
아, 내가 잡는 게 빠를 것 같은데.
진짜? 어? 어이씨, 뭐 내기할까? 아씨, 말해 이 새끼야. 어? 내가 잡아준대잖아.
그럽시다. 잠깐. 밤길에 넘어져가지고 조금 다쳤어.
그지? 어, 밤길. 아, 이거 밤길 조심해야 돼. 아이, 재수없는 놈이 이렇게 뒤로 자빠져도 그냥 몸에 구멍이 숭숭 난다니까. 응? <laughs> 어, 야, 장동수 차가 그 검정색 벤츠 3849 확실하지? 아, 알았어, 끊어봐.
아, 이 새끼. 뒷범퍼 추돌.
흰색 세단.
맞잖아, 똥수야.
아이고, 이거 어떡하냐 이거? 어? 괜찮냐?
앉아.
아, 내가 다 내가 마음이 안 좋아서 내가 니를 못 보겠다 내가. 에이씨. 야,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? 어? 계약서에 인지도 마르기 전에 이렇게 일을 이렇게 만들어놔서 어떻게 해 이거?
뭐 어떻게 해줄까?
불구된 애가 한둘이 아니야. 치료비에 위로금 따로 준비하고 본점 통이랑 성안길 업장들 넘기라.
내가 위로금은 섭섭하지 않게 보내줄게.
업장은
네가 그랬냐 이럴라고?
동수야, 내가 작업을 했으면 네가 살아있겠냐? 잘 생각해라. 야, 나도 진짜 궁금하다. 누가 니를 이렇게 만들었는지. 간다. 아유 쪽팔려. 건달이 칼이나 처먹고 다니고. 아이고 쪽팔려. 나 같으면 돼진다 야.
아니 그러니까 저 한 번만 믿고 순호랑 무영이 붙여줘요. 내가 한 방에 싹 잡아낸다니까.
너 자꾸 그럴 거면 차라리 좀 쉬어. 가뜩이나 사람 모자라가지고 돌아버릴 지경인데.